오늘 문경준 선수의 경기를 잠시 보실까요?
네.
오늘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인가요?
제가 볼 때 경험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문경준 선수가 우승했던 GS칼텍스 매경 오픈도 광저우 컨트리 클럽이라는 참 어려운 코스에서 열리는 대회잖아요. 그 대회에 우승을 했단 말이에요.
네, 경험이 많고 또 성격이 본인이 참고 견디는 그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코스에서 잘 치는 것 같습니다.
역시 인내심이 강한 선수가 유리한 거군요.
그렇죠. 기다려야 되거든요. 지금 문경준 선수가 후반에서 지금 잘 치고 있거든요.
지금 11번 홀도 퍼스트 컷 분명히 러프였는데도
맞습니다.
예, 감각적인 샷으로 살짝 뒤쪽에서 내려가죠.
그렇죠. 전반에서 어려움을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기다리니까 이렇게 인코스에서 또 좋은 플레이가 나오지 않습니까?
10번 홀에 이어서 11번 홀 연속 버디했고요. 그리고 조금 전 13번 홀에서 다시 한번 버디를 추가하면서 5타차 선두가 됩니다. 만약 이제 경쟁을 하는 선수가 보기를 했을 때 버디라면 이제 2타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이렇게 상대가 못 칠 때, 어려울 때 또 본인이 잘 치게 되면은 많이 차이를 두게 됩니다. 오늘 최대한 본인이 스코어를 줄여놔야 됩니다.